자, 일 번 보시면요. 다 문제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다음 중, 아 그냥 봐봐. 몇 차 함수인지 물어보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날 봐. 야, 얘 몇 차 함수?
일 차,
얘가 몇 차? 일 차죠. 여기 마이너스 삼이 몇 차야?
영 차,
영 차예요. 이해가시죠? 알죠? 그래서 얘는 일 차 함수야. 얘 몇 차?
이 차, 일 차, 이 차,
이 차. 얘 몇 차? 그럼 몇 차 함수? 이 차 함수. 얘 몇 차?
삼 차, 일 차, 아, 영 차,
얘 몇 차? 영 차야. 윤성아, 이해 가는가?
가요.
가야? 그래서 얘가 몇 차 함수?
삼 차,
삼 차 함수죠. 자, 봐봐. 얘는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전개,
전개해놓고 보는 거야. 알겠죠? 여기 사 번이랑 오 번 같이 이따위로 돼 있잖아. 그냥 이거는 전개해보셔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전개해보시면 얘가 x제곱 빼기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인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계산하시면 x제곱 x제곱 지워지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몇 차 함수야, 얘들아?
일.
일 차,
일 차 함수죠. 여기까지 오케이? 유나, 얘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삼.
아, 플러스 이요.
아, 아, 네.
너 글씨 잘 보이냐?
예.
알아봐야죠.
네.
어. 근데 여기 빼기 x제곱 여기 여기 이거 지워지죠? 그럼 남은 게 삼 엑스 플러스 이죠? 그럼 얘도 일 차 함수야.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어요? 어, 이렇게 푸는 거고요. 나 이 번보다 할게요. 봐봐. 에프엑스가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야. 여기까지 하십니까? 그럼 잘 봐. 윤성아, 이거 해석을 해야 돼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무슨 뜻이에요? 여기에서 뭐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
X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죠?
마이너스
그럼 봐봐. 에프 마이너스 일은 무엇입니까? 정확하게 x 대신에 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 알겠죠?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이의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삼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요. X 대신에 정확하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계산하시면 얼마야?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오니까 십이요. 얘 십이요. 여기까지 오케이? 에프 일도 구하면 되겠죠. 이해 가안가? 일 대입해서 그냥 구하면 돼요. 이해 가안가?
가요.
유나 이해 가안가?
글쎄,
가죠. 오케이. 나 삼 번 볼게요. 자, 봐. y는 삼 엑스 제곱에 대한 설명을 골라주세요 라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봐봐 봐봐. 얘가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y는 삼 엑스 제곱 일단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야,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아래로 볼록 하겠죠. 얘 y는 삼 엑스 제곱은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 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중요한 거 딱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꼭지점이야. 자, 꼭지점 어디다? 영, 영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얘 좌우대칭이죠. 어디에 대해서 좌우대칭이다? y축에 대해서 좌우대칭이다. 여기까지 얘 가안가? 가시죠? 됐어요? 음. 그럼 봐봐. 첫 번째, 꼭지점이 영, 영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두 번째, 축방이 좌우대칭 축 이거 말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x는요? x는요? 다른 말로 뭐라고?
Y축,
y축이죠? y축 다른 말로 뭐라고 유나야?
X,
어, 그럼 얘 y 이거 맞아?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맞아요. 나 아래로 볼록인 것도 어때요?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삼을 지난다. 자, 얘 어떻게 확인하죠?
대입,
대입해보면 되죠. 대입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등호가 어떻게 해야 된다?
성립,
성립해야 된다. 대입했을 때 등호가 성립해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윤성아, 대입해봐.
성립하는.
삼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성립하죠. 오케이? 성립해요. 맞아요. 자, x가 음수일 때 x짐 y짐. 자, 이거 잘 들어. 여기까지 오케이? 이건 잠깐만 얘기를 할게요. 그럼 날 봐, 날 봐, 날 봐, 날 봐, 날 봐. 자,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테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이렇게 직선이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럼 봐봐. <laughs> 여러분 직선을 결정하려면은 점 몇 개가 필요하죠?
두 개.
두 개가 필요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점 두 개를 찍을 거야. 봐봐. 이렇게 두 개를 찍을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이 상황에서 이쪽으로 흘러간다고 쳐봅시다. 네, 여러분들 뭘 그려야 되냐면 직각삼각형 그릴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직각삼각형을 그릴 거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수직하게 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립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그럼 봐봐. 자, 여기는 가로다. 가로는 누구와 관련 있어요? 얘가 무슨 축이랑 X축과 관련 있죠.
X축.
오케이? 이쪽 방향 가면 X가 증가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야?
증가.
X가 증가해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자, 그랬을 때 봐봐. 얘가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가려면 가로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세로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y 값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증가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야? 이 방향이면 증가하는 방향이야.
증가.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반대로 그려도 뭐 솔직히 상관없어요. 선생님 저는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가고 싶은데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그럼 봐봐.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때 어디를 먼저 갈까요? 뭐 그것도 마음대로 정해도 되는데 일단 x로 가자. 자, 이쪽으로 가겠죠. x가 어떻게 하고 있니?
감소.
x가 감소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x가 감소하고 있죠? 이쪽 방향으로 가니까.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려면 뭐 해야 돼요?
감소해.
y가 감소해요.
시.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됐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잖아요. 그럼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고 x가 감소할 때 y가 감소한다. 이게 똑같은 말이야. 이쪽으로 이해 가셔요? 됐니? 뭘 생각하든 다 똑같아요. 이해 가시죠? 됐어요? 그럼 반대로 이게 곡선이, 아니 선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점 몇 개를 찍으라 일단?
두 개.
점 두 개를 찍고 판단한 거야. 점 두 개를 찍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간다고 칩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가니까 이게 이렇게 가니까 x가 증가하죠.
증가.
그 다음에 이달 떨어지니까 y가 감소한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어요? 이해 가는 거야. 유나 이해 가는 거야?
갔어요.
가죠? 가죠? 오케이. 그럼 봐봐. x가 뭐일 때요?
음수.
음수일 때. x가 음수일 때라고 했죠. 그럼 이거, 이거 축을 기준으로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왼쪽으로 간다는 거야. 유나 이해 가는 거야?
예.
안 갔죠?
아, 딴 데 봤어요.
봐봐. 일단 x가 음수일 때라고 했으니까 축이 어느 쪽이라고?
왼쪽.
그쵸? 뭐라고 불러요? 그거를?
왼쪽.
<laughs> 너무 고민하는 거 아니야? 봐봐, 여기 왼쪽을 말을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셔? 그럼 봐봐, 지금 곡선이 어떤 곡선이야? 이 곡선이야, 이 곡선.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가요? 그러면은 유나야, 내가 점을 몇 개를 찍으라고?
두 개.
두 개를 찍어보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점 두 개를 찍었어요. 여기 그냥 아무데나 찍어도 돼. 여기랑 여기랑 점 이렇게 두 개 찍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윤성아 잘 봐. 내가 이 점에서 이 점으로 이렇게 갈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x가 어떻게 돼야 돼요?
증가.
증가했을 때 y가 어떻게 돼요?
감소.
떨어지죠? 감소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x가 증가했을 때 y는 어떻게 한다? 감소해야 돼요. 그래서 얘 틀렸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가냐?
가요.
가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도록 할게요. 폭이 넓은 거야. 그럼 절대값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큰 거. 에?
저런 씨.
아, 나 작은 거?
음. 이건 봐봐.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자, y는 오엑스 제곱이랑 y는 x제곱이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네들 둘 다 x에다 영 넣으면 몇 콤마 몇이라고?
영 영.
영 콤마 영이고 얘도 영 콤마 영.
영 영.
x에다 일 넣어봐. 얘는 몇 콤마 몇?
예? 아, 일 오.
얘는 일 콤마 일이죠.
일 일.
여기까지 이해가셔? 그럼 봐봐. 그림을 그릴 때 하나는 하나는 y는 오엑스 제곱 보면 영 콤마 영에서 그 다음에 일 콤마 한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된다고?
이.
오요. 존나 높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가 이렇게 좁아질 거야. 그림 느낌이. 오케이? 근데 봐봐. 이 새끼는 보시면 영 콤마 영 똑같이 찍어요. 그 다음에 일 콤마 일, 일일 때 여기는 어디요? 이 정도만 가면 돼요.
아, 폭이 작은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폭이 어떻게 돼요? 훨씬 넓어져요.
그럼 폭이 그냥 넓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넓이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 그냥 폭이라고 하는 거는 좁고 넓고를 얘기를 하지 넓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해요. 좁고 넓고야.
음,
알겠죠? 좁고 넓고. 윤성아 이해 가냐? 유나 이해 가는가? 가요? 유나 폭이 넓은 거 찾으려면 뭘 찾아야 된다고요?
절대값이 작은 거.
절대값이 가장 작은 거죠. 누구예요?
사 번.
사 번이죠? 삼분의 일 엑스제곱의 가장 절대값이 작죠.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가요? 가요? 여러분들 이해 갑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아, 오 번 봅시다. 야, 오 번은 제발 여러분들 그림으로서 좀 이해를 해야 돼. 알겠죠? 오케이? 자, 봐. X축이라고 했는데 X축이 뭐야?
가로선.
가로선이죠. 얘 어떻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위로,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디가 꼭지점이라고?
영 영.
영 콤마 영이 꼭지점이에요. 여기까지 아시죠? 그러니까 봐봐, 여기 영 콤마 영이 이렇게 있을 거. 아, 그냥 Y축 그리자. Y는 삼분의 이 엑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에 대하여 X축 대칭이라는 거 얘를 X축 기준으로 접으라는 소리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즉 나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생긴 애를 원한다고 했죠. 이 식은 뭐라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제곱.
여기 앞에 마이너스만 붙이면 돼요. 이해 가 안 가?
가요.
유나야 이해 가 안 가?
갔어요.
안 갔죠?
갔어요.
아니요, 안 갔어요.
예.
어?
갔어요.
갔어요?
예.
확실?
예.
오케이.
몇 문제를 더 풀어? 자, 보세요. 육 번 봐봐. 자, 육 번 보시면 이 마이너스 팔을 지난다라고 돼 있죠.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프가 점을 지난다. 선이 점을 지난다. 뭐 해야 돼요? 윤성아 뭐 해야 돼?
응.
어?
대입.
대입해야 되죠. 너 모르지, 뭔 소리인지 모르지?
아니, 이해했어요.
유나 이해 가는가?
예.
진짜 가요? y에다가 대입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봐봐. 그래서 이렇게 대입을 하면요, 식이 어떻게 나와요? 유나야 불러봐.
사, 잠깐만요. 마이너스 팔은 사.
이렇게 대입하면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윤성씨 이해 가는가? 그럼 a가 얼마? 좀 빨리 좀 대답을 하자. 너 왜 안 보여?
아니, 쌤 얼굴 때문에 안 보여.
그럼 지금 안 보인다고 선생님 잠깐 나와주실래? 안 보인다고 말을 해야지 알 거 아니니, 윤성아.
아니, 근데 기존에 쌤이 뭐라 했잖아요.
뭐?
아,
아니, 바로 말을 해야지 뭐 좀 가려서 안 보여요라고 바로 말을 할 줄 모르는 거야?
A,
아니, 그냥 마이너스 이죠. 여기까지 하셔? 그쵸? 아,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 b를 지났는데 그럼 당연히 그거 뭐 해야 돼, 윤성아?
D,
대입해야 되겠죠? 그럼 일단은 봐봐. 그냥 한번 물어볼게. 마이너스 일, b를 여기다 대입해봐. 불러봐, 시작.
B는
b는
A,
어, a야. 여기까지 하시죠? 어, 됐죠? 근데 a가 마이너스 이니까 b도 마이너스 이겠죠? 됐죠? 자, 여러분 칠 번 봐봐. 자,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야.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나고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일단 먼저 이 그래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 그래프 보시면요, 어떻게 생겼죠? 일단 이게 곡선 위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이에요.
그 다음에 어디가 뭐다? 영, 영이 꼭지점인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우리 식을 뭐라고 쓸 수 있죠?
Y는 마이너스 A, X.
Y는
아, 일단 y는 ax 제곱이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a가 음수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아요. 마이너스 ax 제곱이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ax 제곱 쓰고 a가 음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저 저거 좌표해서
그쵸. 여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고 이거를 뭐에다?
대입.
대입을 하겠죠. 오케이? 그럼 식이 마이너스 삼은 a죠.
A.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삼, a가 음수인 것도 확인 끝. 오케이? 이해가시죠? 됐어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음.